이 차 소방시설의 구조실습 평가에 대한 예상 문제. 문제 나갑니다. 옥내소화전 설비 점검 시 동력 제어반에서 펌프의 자동 및 수동 작동을 점검하는 방법을 상세히 설명하고 점검 시 주의사항을 세 가지 이상 제시하시오. 정답 및 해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펌프 작동 점검 시 자동과 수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 작동 점검 시 가장 중요한 자동 기동 확인은 먼저 주펌프랑 충압펌프의 동력 제어반 스위치를 자동 위치에 놓습니다. 이게 기본이죠. 점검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건물 내 아무 옥내소화전 방수구 하나를 열어 물을 쏴보는 겁니다. 뭘 확인해야 할까요? 방수하면 당연히 압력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주펌프 또는 충압펌프가 웅하고 자동으로 기동해서 토출 압력이 확 올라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압력 챔버의 압력 스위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도 중요하고요. 펌프 기동 표시등이 불이 들어오는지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방수를 멈추면 압력 스위치 설정 압력에 도달하면서 펌프가 자동으로 정지하는지까지 확인해야 완벽합니다. 수동 작동 점검 방법은 이번엔 동력 제어반 스위치를 수동 위치에 놓으세요. 그 다음 기동 버튼을 과감하게 누릅니다. 펌프가 즉시 기동해서 토출 압력이 올라가는지 기동 표시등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세요. 이때 윙하는 펌프 소리나 진동이 비정상적이지 않은지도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점검이 끝나면 정지 버튼을 누르고 다시 스위치를 자동 위치로 꼭 복구해 놓으세요. 이거 까먹으면 큰일 납니다. 이. 점검 시 주의사항으로 안전은 언제나 최우선. 첫 번째, 물 처리 및 오작동 방지해야 합니다. 펌프 돌리면 물이 콸콸 나오겠죠? 미리 적절한 배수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알람밸브처럼 점검 전에 관계자에게 반드시 통보해서 불필요한 민원이나 경보 오작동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야간 점검 땐 더욱 신경 써야겠죠. 두 번째, 펌프실 안전 확보. 펌프실은 고압 전기가 흐르는 곳이에요. 감전 위험에 늘 주의해야 합니다. 펌프가 돌 때는 회전하는 부분이 있으니 몸이 끼이거나 다치지 않도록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필요하다면 안전모, 안전화 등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펌프 공회전 절대 금지입니다. 이건 별표 다섯 개짜리입니다. 펌프를 기동해서 압력을 점검할 때는 반드시 물이 토출되도록 방수구를 열어줘야 합니다. 만약 물이 안 나가는데 펌프만 계속 돌면 펌프에 과부하가 걸려서 심각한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일명 공회전은 펌프의 적입니다. 네 번째로 압력계 확인. 점검 중에 압력계 지침을 계속 주시하세요. 압력이 너무 높거나 낮거나 아니면 전혀 변화가 없다면 펌프 성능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비상전원 연동 확인입니다. 건물에 비상발전기 같은 비상전원이 있다면 정전 시 비상전원으로 전환될 때 펌프가 정상적으로 기동하는지까지 확인하면 금상첨화겠죠. 공부는 매일 반복이 중요하죠.